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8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박소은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현재 하남시장이 지난 1일 시청 별관 대강당에서 취임식을 갖고 수도권 최고 도시로의 도약을 다짐하며 민선 8기 첫 발을 디뎠습니다. 이현재 시장은 취임사를 통해 하남시를 서울 강남과 경쟁하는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8기 시정은 시민 참여를 확대해 사업 추진 시 간담회와 토론회로 시민과 소통하고 열린 시장실, 민원의 날 등을 운영해 시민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시장은 살고 싶은 도시, 도약하는 하남은 교통이 편리한 도시, 질 좋은 일자리가 많은 도시, 세대가 행복한 도시라며 각각의 공약들을 발표했습니다. 5호선 출퇴근 시간 배차 단축, 9호선 조기 착공, 3호선 신덕풍역 신설, 위례신사선 조기 추진, GTX 하남 유치 등을 통해 지하철 5철 시대를 완성하고 K스타월드 조성 및 일자리 유치, 공공보육시설 추진 및 보육 프로그램 확대, 초중고 신설 등 교육 환경 개선, 원도심과 신도시 균형 발전 등을 약속했습니다. 하남시가 민선 8기 출범에 맞춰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과밀학급 TF팀을 1일 공식 발족시켰습니다. 지역별, 학교별 과밀학급 해소는 이현재 시장의 교육부분 공약사항 18개 중 핵심 사업입니다. 하남시는 신도시 개발 사업을 중심으로 인구가 유입되면서 학령 인구가 늘고 있지만 부족한 학급수로 인해 과밀학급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에 시는 시장 직속 과밀학급 TF팀을 꾸리고 과밀학급 해결에 들어갔습니다. 과밀학급 TF팀은 평생교육원장을 단장으로 별도 팀 체제로 교육, 도시계획 등 전문가로 구성했습니다. TF팀의 첫 과제는 미사 강변도시 단설중학교 조기 신설입니다. 지난 2월 업무 협약 이후 교육청에서는 해당 부지에 대한 교육환경평가 용역을 진행하고 있고 별도 심의를 거쳐 오는 11월 지방재정 투자심사서 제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남시는 청하고 신설과 위례, 감일, 과밀학급 해소 등 다른 현안도 교육청과 협업해 해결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일 오전 망월천 상만교 상류 30m 구간에 폐유가 유출됐습니다. 이에 하남시가 망월천 폐유 불법 투기를 강력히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일에 유출된 폐유는 인근 상가에서 빗물받이에 버린 폐유가 토사에 함유돼 있다가 장맛비에 조금씩 하천에 유입돼 기름띠 현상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현재 하남시장은 4일 시청 상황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망월천 인근에서 식용유를 많이 사용하는 93개 업소에 대해 집중 조사하고 적발된 곳은 선처 없이 바로 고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인근 1,170개 일반 음식점을 대상으로 폐유 불법 유출 금지 안내 공문을 보내고 빠른 시일 내 위생교육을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망월천 일원 빗물받이에 철망을 설치해 담배꽁초 등이 하천에 유입되는 걸 방지하고 지도 단속을 강화해 적발 시 과태료를 부과하겠다며 LH에서 추진 중인 비점 오염 저감시설 개선을 내년 3월까지 완공하도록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시민들의 일상회복을 위해 8,499억 원 규모의 긴급 추경 예산안이 지난 4일 하남시의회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됐습니다. 특히 이번 추경 예산 가운데 20억 원은 코로나19 확산으로 피해를 입었지만 정부 보상 사각지대에 놓인 매출 감소 자영업자에게 현금을 지원하는 것으로 민선 8기 공약사항입니다. 이외 이번 추경안에 반영된 주요 사업으로는 물놀이장 운영과 단설중학교 신설 용역 등입니다. 이현재 시장은 이번 추경안은 시민들의 일상회복과 민생 안정을 위한 사업으로 신속하고 원활한 추진을 위해 원포인트 추경으로 편성하게 됐다며 침체된 지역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해 예산이 확정되는 대로 신속하게 집행해 지역 경제 피해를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난 1일 오후 1시경 5호선 하남풍산역에 정차해 있던 열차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원인은 엔진 과열로 추정되며 이로 인해 5호선 일부 구간 운행이 1시간 20분간 중단됐습니다. 즉시 소방대원이 출동해 초기 진화를 완료했고 승객들은 모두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잠정 중단했던 목요 야간 여권 창구를 오는 7일부터 정상 운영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하남시청에 방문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신분증과 6개월 이내 촬영한 여권용 사진 한 장을 지참하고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하남시가 11일부터 농업, 산림, 공원, 야외 종사자 등을 대상으로 신증후군출혈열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주로 가을철에 야외에 사는 들쥐의 배설물이 건조되면서 사람의 호흡기나 상처 접촉을 통해 감염되는데 심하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월요일과 화요일, 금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 30분까지 신분증과 농지원부를 지참해 하남시 미사보건센터 예방접종실로 방문하면 됩니다. 하남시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등에 대해 2022년도 정기분 도로 점용료를 25% 감면해 부과합니다. 이는 주로 상가와 근린 생활시설 건축물의 차량 진출입로를 대상으로 허가를 받아 도로를 사용하는 사람에게 매년 정기적으로 부과하는 것으로 대상자는 소상공인과 민간 사업자입니다. 다만 신규 혹은 일시 도로 점용을 한 경우와 공공기관 등은 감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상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